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이만 칠천구백 달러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이더리움 천칠백 달러, 리플 에이다 도지 전체 코인들 마이너스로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숏포지션 대량 청산으로 이만 구천 달러까지 상승했다가 빠르게 삼만 달러 핵심 매물대 못 뚫고 다시 내려온 상태이고요. 비트코인은 삼만 달러부터 테슬라 포함 이천이십일 년 코인 투자했던 대부분의 개인들 핵심 평단이기 때문에 매도 압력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승장 사월에 들어서고 오월 금리 인상 종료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삼만 달러 돌파 시도는 계속적으로 나올 듯 보이고요. 비트코인 삼만 달러 빠르게 돌파를 못하니까 리플도 칠백육십 원까지 상승했다가 전체 코인들하고 조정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리플의 선물 미결제 약정 볼륨 팔천억 달러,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다음으로 가장 높은 수준까지 대량의 선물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 가격의 변동성이 현재 매우 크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리플도 비트코인하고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많고 거대 세력들 롱숏 포지션 힘싸움이 매우 치열한 구간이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리플 가격 조정에 싸졌을 때 매수하면 좋다 이야기 드리는 거죠. 리플 알에스아이 매수 강도를 보면 주봉상 칠십 포인트 부근까지 상승한 상태이고요. 삼 주 연속 리플 가격 상승에 차트 움직임이 이천이십 년 말 리플 소송 되기 전과 비슷한 상황이다 볼 수 있습니다. 이때도 보면 리플 가격 구백 원까지 급등했다가 칠백 원에서 조정이 시작되었고 리플 에스이씨에 소송되면서 삼백 원대까지 급락을 했었고요. 지금도 리플 홀더들 많은 상황이지만 이천이십 년, 이천십팔 년부터 개인들 많이 투자한 코인이 리플이고 당시에 시가총액이 이더리움 다음으로 삼 위였던 코인이 리플이었습니다. 최근 리플 상승상 초입이기 때문에 개인들 추가 진입하면서 더 상승할 수는 있지만 거대 세력들 개인들에게 물량 떠넘기는 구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리플 칠백 원 상승 이렇게 오를 때는 추가 매수하는 것은 자제하셔야 되고요. 삼월 삼십일 최신 뉴스 보면 한국 코인 거래소에서 리플 거래량이 급증했다, 바이낸스 거래량까지 추월했다고 뉴스가 났습니다. 업비트에서 실제로 리플의 거래량이 하루 만에 일조까지 상승했고요. 중경투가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리플 쌀 때 하나라도 더 사라, 리플 사백구십 원 아래에서 쓸어 담아라 강조를 했었는데 사백구십 원 하락할 때는 더 빠질 것 같아서 못 사고 최근처럼 가격 급등해서 개인들 대량 매수할 때 따라서 같이 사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최근같이 상승할 때가 매도 타이밍으로 사백구십 원 매수하신 우리 중경투 가격들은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 칠백육십 원이 고점일지 아니면 사월 오월 소송 종료로 인해서 더 상승할지는 결과론적인 거고 안전하게 비중 조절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비트코인 이만 구천백 달러까지 상승했지만 삼만 달러 핵심 매물대 빠르게 못 뚫으면서 현재로서는 현물 매도량이 늘어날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현재 단기 고점인 것이 아닌가, 이 년 이상 비트코인 홀딩한 장기 투자자들 판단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분할 매도로 일부 매도량이 급증을 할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횡보한다는 가정이면 알트코인은 추가 하락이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보면 일월, 이월 핵심 매물대인 삼만 원 이상 빠르게 상승을 못하는 모습이고요. 비트코인은 이월 고점 이만 오천 달러 넘어서 상승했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물려있는 투자자 많기 때문에 오히려 비대칭적 쌍봉 만들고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중경투가 이더리움 클래식 움직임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하고 십일월하고 비슷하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도 비트코인 오만 사천 달러까지 상승 이후 미국 부채 한도 협상으로 사만 달러 하락했고, 그 다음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하고 함께 탭루트 업데이트로 십일월에 육만 구천 달러 비트코인만 신고점을 찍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여기 구간 신고점 상승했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약간만 반등 왔다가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이번에도 비트코인하고 같이 이더리움도 같이 상승하는 대세 상승이 아닐 가능성이 높고, 당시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처럼 일부 코인만 상승하는 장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리플 상승이 최근에 매우 빠르죠. 비트코인 횡보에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만 칠천 원 아래인데 직전 저점이 이만 사천 달러 부근까지 조정받았다가 재상승 피날레로 마지막 상승하고 내려올 가능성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상승 이후 알트코인 내려올 때는 이천이십 년 말 최저점이 이만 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이월 고점인 이더리움 클래식 다시 돌파할 줄 알고 홀딩하고 있던 투자자들 시장가로 패닉 셀 하면서 가격이 크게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클래식 대세 하락 나올 때는 날짜로 봤을 때는 빠르게 오진 않을 듯 하고요. 이십일 년 십일월 상승장도 그렇고 통상적으로 알트코인들 상승을 하면 두 달에서 오십 일 여기 구간 정도 횡보하다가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삼분의 일 구간 지나고 있는데 사월 말이나 오월 초 정도에 이더리움 클래식 큰 하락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사월은 역사적으로 에스앤피 수익이 가장 좋았던 달입니다. 사월 말 미국 빅테크 일 분기 어닝 역시 잘 나올 가능성 여전히 크기 때문에 사월 말까지는 지속 상승 가능할 듯 하고요. 하지만 사월 말 오월 초가 되면 미국 빅테크 어닝 종료하고 연준의 금리 인상 이슈로 인해서 강한 조정 예상이 됩니다. 연준 금리 인상 종료 구간이라서 나스닥이 크게 하락은 안 오지만 코인은 선물 시장에서 롱 포지션 청산은 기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최신 미국 빅테크 내부자들 고위직 거래를 보면 삼월 이십구일 최신 매매 현황에서 십사 점 팔 배로 지난주 십사 점 삼 배보다 더 많은 나스닥 테크 주식을 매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애플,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등 상승세 좋고 오월 금리 인상 종료 호재는 있지만 미국 내부자들 최근처럼 상승 볼 때 오히려 매도를 하고 있고요. 삼월 미국 중소은행 파산 같은 예상하기 힘든 변수가 나올 수 있다 때문에 최근에 상승할 때 비중을 조절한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빅쇼트 마이클 버리 삼월 삼십일 최신 트윗에서 이월 일일 개인 트윗 통해서 셀, 코인, 주식 다 팔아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삼월 말에는 오히려 나의 생각이 틀렸다 사과하는 트윗을 올렸고요. 이월 마이클 버리는 이천 년 닷컴 버블처럼 나스닥이 가짜 반등이고 수개월 내에 이런 차트 만들면서 내려올 수 있다 예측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버리 이월 예측이 백 퍼센트 틀렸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은 미국 중소은행 파산 바이든 정부가 빠르게 막지 않았다면 삼월 말 이천 년 닷컴 버블처럼 큰 폭락 날 수가 있었고요. 차트의 움직임이나 매수 강도만 보면 마이클 버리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미국이나 한국, 글로벌 대부분의 국가들 큰 정부 추구하기 때문에 정부의 지원 역량이 매우 크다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가 역시 미국 정부가 방어를 해준 거죠. 삼월 미국 중소은행 파산 바이든 정부가 빠르게 방어한 움직임을 보면 나스닥은 앞으로 천구백구십사 년처럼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현재 나스닥 상승했던 구간이 구십오 년 일월 금리 인상 막바지 전까지 상승했다 볼 수가 있는데 내년 바이든 대통령 재선이 있고 은행 파산 리스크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면 나스닥도 무난히 상승할 가능성이 여전히 높습니다. 마이클 버리나 현재 시장 분위기로만 봐서는 약간의 조정은 나오겠지만 연준 금리 동결하고 장기 우상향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고요. 역사적 연준의 금리 수준을 보면 구십사 년 연준이 급격히 금리 올렸던 구간이 여기 구간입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율 빠르게 잡히기는 어렵고 주식시장 고려해서 인하를 한다고 해도 구십오 년처럼 인하하는 폭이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당시 미국 금리는 육 퍼센트 고점 찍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처럼 이렇게 급격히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인하폭이 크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당시 약간씩만 금리 내리면서 주식시장에 희망을 주는 가격 컨트롤을 했고요. 하지만 장기간 고금리 유지로 인해서 한국은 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왔습니다. 아이엠에프에서도 이천이십 년 말 한국의 부동산 거품 경고라고 해서 고금리의 개인 대출 비중 높기 때문에 한국 부동산 가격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를 했고요. 미국은 고금리에도 양적 완화 같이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더라도 글로벌에서 약한 고리는 쉽게 부러질 수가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의 아파트 가격도 대단지 신축 위주로 가격이 반등 온 상태인데 급한 것은 매수자보다 매도자일 듯 하고요. 매물 늘어나면서 약간 반등 올 때 매도하려는 심리가 매우 증가를 했습니다. 코인으로 치면 고점에 계속 물려있다가 저점 찍고 약간 반등 오니까 매도하고 싶은 심리인 거죠. 그리고 미국 일 분기 최종 지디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점 육 퍼센트로 컨센서스 이 점 칠 퍼센트보다 낮게 났고 전분기 삼 점 이 퍼센트보다 낮은 상태이고요. 미국은행 파산하고 개인 소비 줄어들면서 빠른 미국 경제의 성장은 어렵다고 하는 거죠. 때문에 비트코인도 미국 지디피 발표되고 나서 상승세가 다소 주춤해졌습니다. 하지만 중소은행 파산 미국 정부가 방어해주고 금리 인상 종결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지디피 하락 데이터 이 정도 가지고는 나스닥이나 코인 급락시키기는 쉽지 않다 볼 수 있습니다. 나스닥, 비트코인 횡보만 해줘도 알트코인에게는 기회가 나올 듯 하고요. 미국 은행 파산은 일단락되었지만 이제 다시 시장 변동성 줄 수 있는 것은 인플레이션율이고요. 삼월 삼십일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미국 피씨이 물가하고 개인 소비 지출 데이터 발표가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